안녕하세요. 박인춘입니다. 오늘은 골프채를 선물 받았어요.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은데 아, 골프채를 선물 받은 이유는 제가 이제 배역에서 골프를 치는 역할을 역할이 있어서 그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골린인데도 불구하고 채를 샀습니다. 그 구하기 힘들다는 이 채를 구하셨습니다. 자, 자, 젝시오입니다. <laughs> 자, 이제 개봉을 하겠습니다. 짜자잔, 짠! 우와! 정말 구하기 힘들었어요. 자, 거기 사장님이 이렇게 하나씩 다 붙여주셨고요. 하나씩 다 해주셨고, 요게 어프로치 하나씩 빼겠습니다. 이게 샌드, 여기 보자, 퍼터? 음. 피칭. 퍼터가 아니래요. 피칭. 이해해주세요. 만약에 프로 골프님이 보신다면. 요거는 구 번. 아이고. 요거는 가장 많이 연습하는 연습채 칠 번. 그 다음에 팔 번. 그 다음에 육 번. 요즘은 음, 잠깐만. 음, 요즘은 어, 삼 번, 사 번, 오 번이 생략이 된대요. 이제 제가 여자채에서는 삼 번, 사 번, 오 번이 생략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짜자자자잔, 오 번. 아이고. 어, 우드. 예쁘죠? 난 이게 채가 이렇게 예쁜 줄 몰랐어요. 음. 음. 아, 감독님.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아요. 근데 이제 잘 쳐야 되고 자세도 잘 나와야 되니까. 사실 여자들한테 있어서는 장비가 중요합니다.
간지가 나잖아요. 근데 정말로 이 채는 구하기가 힘들었어요. 근데 정말 어렵게 구해가지고 이렇게 이름도 다 붙여주시고 센스감 있게 하나씩 붙여주시더라고요. 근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가고, 또 보면 이 채, 채 커버? 어. 채 커버도 이렇게 다 각각 어? 채 번호 다 적혀 있으면서 우드는 조금 길게 되게 장갑처럼 생겼는데 되게 멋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골프를 시작을 해야 되는데, 골프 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아, 근데 너무 재밌어요. 네, 이제 골프 치는 모습까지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좋은 날인데 또 앞으로 역할을 위해서 해낼 거 생각하면 아, 부담감이 많지만 그래도 배우라는 직업이 갖는 재밌음이죠. 신나게 해야 되겠죠? 네, 오늘 저는 골프 골린이 박인춘으로서 준비하는 초심자의 기운으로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빠빠이. 어, 비닐을 뜯겠습니다. 이제 비닐 뜯는 순간부터 이거는 완벽하게 박인춘 겁니다. 우와, <gasps> 대박. 비닐에 씌워져 있을 때는 참, 와, 어머, 와, 멋있다. 참. 야, 멋있다, 멋있다. 어, 이거 어떻게 뜨는 거지? 어머. 어. 참. 이게 뭐라고. 우와. 와, 비닐에 씌어 있을 때, 시, 시, 씌어진 상태에서 만졌을 때하고, 와, 와, 그립도 너무 좋은데요? 와, 이, 이거 어떻게 벗기는 거야?
아, 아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응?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응? 아하, 이건 뭐야? 응? 아이, 진짜. 아니, 이게 뭐야? 이거 다 매달고 치는 건가? 아하, 테이핑이 돼 있구나. 아이고. 아하하하. 아, 보증서 아주 중요한 겁니다. 이거 보증서. 와, 젝시오 보증서. 와, 보증서. 아, 우리는 보증할 수 있는 보증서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내가 가진 채가. 오, 좋다. 좋네요. 우드 좀 이따가 우드는 맨 나중에. 나중에 하시고 하나씩 해야 되겠다. 아유, 이것도. 아, 좋다. 아, 아이고. 이 기스 안 나게 치려고 애쓰는 거 아니야, 나? 음, 이렇게 하는구나. 좋네. 월, 어, 왜 자꾸 내가 칠 번이 무겁지? 느낌인가? 아, 뜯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에이, 에이, 잭. 옛날에 타이타닉의 이름이 에서 디카프리오, 아이고, 아파. 디카프리오 이름이 잭이었는데. 역할 이름이. 그립 거는 떼기가 편한데, 근데 보니까 골프는 치는 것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하, 용어도 그렇고 게임할 줄도 알아야 되고, 약간, 약간 같이 치는 사람들하고 대화가 될 수 있는, 대화가 될 수 있는 골프의 용어든지 골프의 이해가 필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며칠 전에 들었어요. 안 그러면 저는 가만히 있어요, 요즘. 선수가 아닌 이상은 그런 대화로 사람들이 이야기를 나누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경험해봤어요. 며칠 전 술자리에서 어, 저렇게 대화하겠구나 라는 생각?
그 대화에 끼려면. 우와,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얘를 벗기는 게, 와, 이거 그립감 너무 좋다. 장난 아니야. 와, 좋다. 저기 있는 칠 번 채하고 한번 들어서 비교해봐야겠어. 한번 비교해보려고. 아니, 나한테 무게가 어땠었는지 한번 보려고. 왜 내가 젝시오가 더 좋았었는지. 왜 치면서도 그랬는지. 자꾸 사실상 어떻게 보면 너무 좋은 채로 시작하는 건 아닌가 싶기도 하지만 뭐 나라고 좋은 채 쓰지 말라는 법이 있을까요? <laughs> 이걸 사주신 분은 힘드시겠지만. 아이고. 이것도 삼십오 중서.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왜 이 골프채에 아이언 따로 이거 따로 이렇게 사게끔 해놨는지 살짝 좀 궁금하긴 하던데 뭐 이유가 있겠죠. 응, 이건 어떻게 뜯어야 되지? 잘못하면 기스날까 겁나네. 이거 어떻게 뜯어? 됐다. 대박. 아, 오, 이, 공 이렇게 돼 있구나. 오, 오 도라고 해서. 자, 이제 다 풀었고요. 이제 하나씩 커버를 끼우는 것까지 해보겠습니다. 너무 예뻐요. 반짝반짝 빛나는 반짝반짝 반짝 반짝 반짝. 나 이 커버도 따로 사는 건 줄 알았어. 걔네 진짜 장사꾼들이야. 응.
커버를 씌울 거야, 이제. 음. 자, 우드. 이렇게 씌우는 건가? 맞나? 응. 우드 씌웠고요. 어프로치. 어, 아이고. 이렇게인가? 응. 응. 샌드. 샌드야. 샌드야, 놀자. 맞나? 맞지? 맞나? 샌드. 피칭? 피칭? 퍼터는 그거지? 이렇게 똑 이렇게 하는 거. 이거 육 번. 육 번. 육 번. 어? 어, 구 번. 팔 번. 팔 번. 칠 번. 칠 번, 팔, 칠, 팔, 오. 이렇게. 퍼팅, 어프로치, 샌드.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이 육 번. 육 번. 육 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따라따. <laughs> 짜잔!